안녕하세요. 공간기록에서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김선영 건축가입니다. 사이트는 새만금 방조제에서도 다리를 두 번이나 건너서 들어올 수 있는 섬 속의 섬, 네, 장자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사이트에 왔을 때 전라북도에서 차로 올 수 있는 가장 서쪽에 있는 섬이라고 볼 수 있겠더라고요. 다리가 개통됨으로 인해서 이제 카페를 계획하게 됐고, 어, 여기서 이제 낙조라든지 이런 고군산군도를 이제 감상할 수 있는, 네, 그런 섬을 볼 수 있는 그런 카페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전라북도에서 갈 수 있는 노을과 가장 가까운 곳이었어요. 네, 바다 한가운데 있다 보니 이거를 대상지의 어떤 특징으로 분석해서 디자인할 때 반영해야겠다고, 네, 생각했어요. 땅이 굉장히 좀 좁은 편이었어요. 그렇지만 땅이, 어, 바다, 서쪽 바다를 바라보고 있어서 이 view를 좀 잘 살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우선적으로 했고요. 땅이 좁다 보니 이제 공간들을 배치할 때 이렇게 세로로 쌓아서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쓰리디로 검토를 할 때 보니까, 어, 마치 좀 이렇게 땅 섬 위에 우뚝 솟아있는 형태로 계획이 되, 되더라고요. 어, 디자인을 하면서, 어, 이 좁은, 좁지만 높게 쌓아 올린 이 공간들을 보면서 좀 등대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어, 이 장자도에 밤에 늦게까지 이렇게 불빛을 비춰줄 수 있는 그런 등대로 디자인을 해보자 라는 컨셉으로, 네, 등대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등대는 사실 내부가 계단으로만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계단들을 좁은 공간에서 이 건물도 마찬가지로, 어, 주로 계단들이 공간을 많이 차지하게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계단을, 어, 숨기지 않고 부각시켜서 오히려 이 공간들에, 어, 사람들이 앉아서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이 계단들을 좀 더 부각시킨 디자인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디자인하게 됐습니다. 쌓아 올린 형태로 공간들이 구성이 되는데요. 이제 가장 좋은 루프탑 그 viewpoint를 보러 가기 위해서는 이제 계단을 올라가는 경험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계단을, 어, 계획을 할 때 그냥 한 공간의 구석에 이런 이제 박혀 있는 그런 공-, 계단이 아니라 계단을 오히려 부각시켜서 이제 스킵 플로어라든지 아니면 계단식 좌석을 이용해서 이제 사람들이 어, 루프탑까지 올라가면서 각자 다른 조망들을 바라보면서 네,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마지막 최종 그 viewpoint에 다다를 수 있도록 네, 공간들을 설계했습니다.
아무래도 계단이 중심이 되는 공간이 만들어지게 됐는데요. 이제 공간이 좁을수록 계단이나 이런 화장실 같은 것들 최소한 작게 만들고, 그리고 어 최대한 가벽이나 이런 벽들을 없애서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는 게 일반적인 형태의 디자인 방법이에요. 조금 생각을 전환을 해서 반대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스킵 플로어로 이루어진 높이 차이가 생기기도 하고, 어 이런 공간들이 다양하게 만들어지면서 창들 디자인에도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각 그 공간에 맞는 창들을 어 디자인을 해서 어 비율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창의 바닥에서 높이라든지 아니면 view 전망 포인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에서 많이 고민을 했던 게 반대로 생각하기였던 것 같아요. 계단을 오히려 부각시켜서 계단에 앉아서 좀, 조망을 바라보기도 하고, 공간이 작아도 더 이런 분할, 공간을 더 분할해서 숨은 공간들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함으로써 조금 공간이 조금이라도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거꾸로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가장 중요한 공간은 어, 모두에게 따라서 느끼기에 다를 것 같아요. 노을은 어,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에 주어진 어떤 선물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각자가 서로 다른 하루하루를 보내고 이 카페에 와서 노을을 바라볼 때 어떤 분은 야외 테라스에 앉아서, 또는 어떤 분들은 이런 편안한 테이블에 앉아서, 어떤 분들은 좌식으로 편하게 앉아서, 또는 루프탑에서 바람을 쐬면서 각자 원하시는 공간에서 이런 각자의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런 다양한 공간들을 또 만들게 됐고요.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한 가장 중요한 공간은 음, 느끼기에 따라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네.